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방송 중에 갑자기 끊겨가지고, 네, 2편 그냥 이어서 하겠습니다. 몇 분 안 되는데 그거 끊겨가지고 죄송합니다. 네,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저는 사나이니까 어디지야. 아, 어쨌든 뭐 이겼네. 스나 없었는데 스나 써야지. 스나 있지요. 저는 이 C급을 팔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하면 돈이 엄청나게 많아요. 근데 뭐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 이거.